저는 이제 변곡점에 이제 왔다.
네.
예, 이제 이제 상승장은 거의 끝났고, 예, 이제 하락을 위한 정체기에 돌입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는 이제 어, 이 부분을 근본적인 부분부터 잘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어, 많은 분들이 그 간과하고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수요예요, 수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공급 부족이다라는 거의 전제는 뭐냐면 수요를 약간 고정시켜 놓는 개념이거든요.
음.
수요도 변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공급보다 훨씬 더 많이 변하는 요인이 수요거든요.
음. 네. 음.
수요는 어느 순간 갑자기 늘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줄어들기도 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항상 공급 부족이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수요가 변하는 거를 가정하지 않고 고정시켜 놓는 거죠.
않고. 음.
그래서 사실 뭐 우리가 그 부동산 사이트나 이런 데 보면 적정 수요량이라고 이렇게 딱 해놓잖아요.
딱 빨간색으로 싹 이렇게.
네.
네.
저 이게 가장 <laughs> 사실 큰 문제라고 봅니다.
음. 음.
적정 수요량이라는 건 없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지금 대출 규제 확 오니까 사람들의 심리, 매수 심리가 완전히 죽어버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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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수요가 변한단 말이죠.
음. 음.
공급은 사실 그대로 있잖아요.
네. 그쵸.
수요가 변해요.
음.
그거를 어, 전제를 좀 해야 되는데 수요를 고정시켜 놓고 보니까 그동안에 올라왔던 상황을 보면 계속 올라간단 말이죠.
아. 음. 그렇죠. 네.
공급이 부족한 것 같아.
음.
그죠?
네.
그러니까 계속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이제 전제를 까는 건데, 사실 여기에서 왜 공급이 부족한가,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음.
예를 들어서 공급이 백이 있어요.
음.
우리가 생각하는 수요가 백이 있습니다.
네.
그럼 일종의 균형을 이루겠죠.
그쵸.
근데 어떤 상황이 벌어져 가지고 수요가 이백, 삼백이 늘어났어요.
음.
이백, 삼백으로.
네.
그러면 나타나는 현상적으로 보면 공급 부족이 되죠.
네. 그렇죠.
예, 일종의 이제 이거는 초과 수요인데, 초과 수요인데 공급 부족으로, 결과는 공급 부족으로 나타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수요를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수요를 진단하는 분들이 사실 별로 없어요.
네.
왜냐하면 다 거주 수요로만 보니까. 거주 수요에 대한 의문을 좀 가져보는 게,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시장이 거의 미치, 미쳐 있다.
음. 네. 네.
예.
미쳤다고 했었죠. 네.
<laughs> 그 미쳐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수요죠. 수요가 광분을 해서 사실은 막 사들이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미쳐 있으면, 미쳐 있으면 저는 한 사람이지만 제가 아파트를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사람은 한 사람이지만 수요는 예, 여러 개가 되잖아요.
여러 개가 되네. 네, 그쵸.
예, 그리고 사실 옛날에 보면 과거 통계치를 보면 거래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럼 일 년치 거래량을 쭉 합쳐보면 사실 어 뭐 월세 전세 다 합쳐도 이백만 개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 가구수 이제 전체 집 개수로 보면 약 이천만 채 정도.
음.
그럼 이걸 따져보면 십분의 일이에요, 거래량이.
음. 네.
그럼 여기에 수요자가 아닌 사람들도 많다란 말이죠, 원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제 집값이 올라가기 전에 상황을 보면 무주택자들 있죠.
네. 네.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시장에 참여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동안에는 수요자가 아니었던 거죠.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예, 최근에 이제 수요자로 막 등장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막, 막 다들 막 사니까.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면은 수요가 집값이 상승하는 과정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쉽게 이해하시라고 비유를 드는 게 바로 허니버터칩이에요. 허니버터칩이 처음 생겼을 때 우리가 과자를 먹을 때 과자는 일정 수요가 정해져 있거든요.
네.
근데 허니버터칩이 나왔을 때는 저도 궁금해서 사봤어요.
장난 아니었어요. 막 줄 서고 막, 예, 막 그 중고나라에서 막 두 배로 팔고 막 이랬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뭐냐면 갑자기 사람들이 궁금해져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잖아요.
예. 네.
근데 그때 공급이 줄었냐? 절대 아니고 공급이 오히려 폭발적으로 늘어났거든요.
음.
그러니까 해태제과에서 나왔잖아요.
네.
해태제과에서 이거를 어, 공장을 이십사 시간 풀가동하면서 라인도 증설하고 해서 공급을 늘렸단 말이죠.
음. 네.
근데 공급을 아무리 늘려도 온라인에서 다 매진 사태가 벌어졌던 거는 이 공급량보다 훨씬 많은 수요량이 있었기 때문에 예, 공급 부족이 되는 거란 말이죠.
음. 네. 음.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이, <laughs> 이 수요가 싹 빠지고 나니까 공급 과잉이 돼버리죠.
투 플러스 일 됐어요. 네. 네. 음.
이걸 저는 좀 잘 봐야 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요가 변해서, 수요가 변해서 수요가 한꺼번에 싹 빠지게 되면 원래 있던 공급 가지고도 사실 초과 공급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이게 그러면 지금 이제 정리하면 공급 부족이 아니라 초과 수요 상태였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초과 수요 상태였기 때문에 이 수요라는 거는 뒤에 얘기 나눌 뭐 다른 요인들에 의해서 어느 순간 갑자기 바뀔 수 있고 그게 바뀌는 시점이 지금 시점이다.
네. 그렇죠. 네, 이제, 예.
이렇게 보고 계신 거네요.
그래서 이제 이 변곡점을 만드는 수요, 사실은 지금 이제 사람들이 집을 안 사기 시작했거든요.
네.
이제 서서히.
네.
사실 이 요인의 가장 큰 요인이 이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집 가진 사람들의 너무 큰 욕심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대출 규제가 나오기 전부터 사실 그런 조짐이 있어서 제가 그 대출 규제 전부터 이제 아, 지금 시장이 변하고 있다.
네. 음.
예, 서서히 이제 매수자들이 안 사고 있고 이제는 예, 정체기가 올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다녔었거든요.
매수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그때 이미 무슨 상황이 벌어졌냐, 시장에서 매도자들이 사실, 어, 시세가 실거래가가 십억이다 그러면은 매도자들이 호가를 확 올려버리죠.
음. 네. 음. 호가를 막, 네.
기대, 예, 기대치가 너무 크니까 사실 십일억, 십이억만 올려도 매수자들이 쫓아가서 사거든요.
십일억, 십이억 이렇게. 네. 음. 네.
근데 십삼, 그쵸.
더 올려. 어.
십삼억, 십오억 이렇게 올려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와서, 와서 사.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전까지는 매수자들이 십일억 정도 되면은 쫓아가서 어떻게든 사겠는데, 그런데 이 갭을 너무 벌려놓으니까 이제는 부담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집값도 많이 올랐잖아요.
네.
이미 집값도 많이 오른 상황에서 여기에서 호가를 조금만 올려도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호가를 너무 많이 올려버리니까 이제 이제 의문이 드는 게, 과연 그럼 내가 이걸 주고 샀을 때 내 뒤를 받쳐줄 더 올라가서 살 사람이 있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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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의문들이 드는 거죠.
음. 가격이 이제 너무 비싸졌기 때문에.
예, 비싸진다 되다가 사실은 실거래가보다 너무 높잖아요.
음.
그럼 내가 이거를 만약에 실거래가 십억인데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을 사게 되면 십삼억, 십오억에 사야 되잖아요.
예, 예. 음. 네.
그럼 십삼억에 내가 십삼억에 샀어.
음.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이 십오억짜리를 <laughs> 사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점점 의문이 드는 거죠.
네. 의구심이 드는 거구나.
예, 의문이 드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에, 어, 이제 그 여력, 여력을 좀 이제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정책의 누적 효과예요.
음. 네.
사실 그동안에 문재인 정부가 집값을 잡기 위해서 한 삼십 번에 가까운 정책을 쏟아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동안에는 시장이 이제 다 이겨내고 효과가 별로 없었단 말이죠.
음. 네.
근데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하고 나면은 이 그동안에 이제 효과가 없었던 게 그때쯤 이제 발휘가 되는 거예요.
음. 아, 이게 잔펀치 맞은 게 이제 데미지가 나오는구나.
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제가 좀, 어, 쉬운 용어로 말씀드리는 게 양질 전환의 법칙인 거예요.
네.
물이 이제 온도가 막 가해지면 물의 온도는 올라가는데 질적인 변화는 없이 온도만 살짝 올라가잖아요.
음. 네, 없죠. 네.
근데 겉에서 봤을 때는 전혀 못 느끼는 거죠.
음.
백 도가 됐을 때 이제 물이 끓면서 수증기로 변하는, 예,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는데 실제로 사회 현상에서도 그런 게 누적되어야지 효과가 발휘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쵸. 음. 음.
예, 그런 게 이제 바로 지금 정책의 누적 효과.
아. 그럼 지금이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정책의 누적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임계점에 도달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매수자의, 예, 심리가 이제 완전히 어느 정도 이제 위축이 되는, 거기에다 이제 딱 불을 지른 게 바로 대출 규제, 금리 인상 이거죠.
음. 위축되어 있다. 네. 아, 그게 온 거구나.
네.
그 아까 공급 부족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임대시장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거든요.
네네.
어찌됐건 간에 자연 발생적 수요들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를 들면 뭐 결혼을 한다거나 뭐 이혼을 한다거나 분가를 한다거나.
어, 맞죠. 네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이 수요가 초과 수요가 아니라 이제 수요가 빠져서 심리적으로 안 좋아져서 어 이거 사, 집 사면 안 되겠다라고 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건 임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임대 시장이 어떠냐, 지금.
네, 네.
임대 시장 어떻게 보세요?
이것도 이제 제가 지금 앞으로 이제 책을 쓰려고 하는 내용에 포함되는 건데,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어, 매매 시장이 있고 임대 시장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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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 이렇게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한 다음에 시기에 따라서 얘네들이 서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시장에, 시장별로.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거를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뭉뚱그려서 매매를 사람들이 안 사고 전세로 가면 전세가 뭐 예를 들어서 전세가 올라가서 매매가가 올라간다.
아. 네. 음.
이거는 이제 그럴듯한 논리긴 한데 시장에 따라서 이런 게 안 먹히는 상황이 있어요.
네. 음.
그게 뭐냐면 매매가가 올라가서 전세가가 좀 이제 덜 오르고 그래서 벌어지잖아요.
음. 네.
이게 전세가율이 좀 낮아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상황이 되면 임대차 시장이 변해도 임대차 시장이 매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작아지는 거예요.
네. 음, 음. 작아져요. 음.
그래서 얘가 민-, 임대차 시장이 올라가더라도 이 공간 여유가 충분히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상황인지 아니면 간접적인 영향을 주는 상황인지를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제가 옛날에 책을, 첫 번째 책을 썼을 때 이제 전세가를 알면 부동산 투자가 보인다.
네. 네.
여기에서 이제 강조를 했던 게 전세난이 있을 때 이때는 임대차 시장이 매매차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버려요.
음.
임대가가 올라가면 매매가를 막 밀어 올려버리는 거죠.
음.
강하게.
네.
그러면서 매매가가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이 전세가율이 벌어지면 강하게 밀어 올릴 수 없어요.
음.
왜냐, 이 공간이 있잖아요.
음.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간접적인 영향이 되거든요.
네. 네. 음.
간접적인 영향은 영향력이 약해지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 내부 시장에, 매매 시장의 영, 그 내부의 에너지와 밑에 전세 시장이 미치는 영향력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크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걸로 결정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매매랑 임대를 그럼 분리해서 생각한다 했을 때 지금의 임대 시장은 안정적일 거라고 보시나요?
네.
아니면은 올라갈 거라고 보세요?
저는 이제 좀 안정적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왜냐하면 전세라는 상품은 사실은 무조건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음.
네, 너무 좋은 상품이기 때문에 수요가 몰리는 거거든요.
음.
사실 임대가, 임대도 또 두 가지로 <laughs> 나눠지잖아요. 월세, 예, 월세 시장과 전세 시장으로 나눠지는데 사실 이것도 분리해서 봐야 돼요.
전월세. 네. 네, 네. 음.
냉정하게 보면 분리를 해서 이제 수요자들이 전세로 갈 수도 있고 월세로 갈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수요자들이 전세를 일단 선택하잖아요.
네. 음. 네. 좋아하죠, 전세를.
예, 전세를 선택하기 때문에 수요가 전세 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전세가는 기본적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구조가 생기는데 사실 여기에서 근본적인 거는 감당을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까지예요.
음. 음.
네.
우리가 생활이 가능하냐 안 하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지급할 수 있는 전세금 수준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시-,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 임대료가 폭등을 하니까 이제 노숙자가 늘고 있다라는 뉴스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음. 네. 아, 네.
감당을 할 수 없는 범위가 되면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포기를 해버려요.
포기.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여기서 더 이상 거주를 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잘 봐야 될 게 지금 임대시장을 보면 임대차 삼 법에 의해서 사실 폭등을 해버렸잖아요.
음. 아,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정도가 아니고 사실은 냉정하게 그 구별을 해보면 박근혜 정부 때의 전세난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전세난이라는 거는 정말 심각한 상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전세난에 의해서 올라갔던 금액, 오 년 동안에 올라갔던 금액보다 <laughs> 이 육 개월 동안에 올라간 금액이 더 커요.
네. 한 방에 올랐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폭등이죠, 폭등.
네, 그렇죠.
근데 문제는 자, 지금 냉정하게 보면 지금 이제, 이제 만기가 도래하는 분들 있죠.
음. 네.
이 만기가 도래하는 분들은 임대차 삼 법 이전 전세가예요.
네.
그럼 폭등을 아직 겪지 않은, 네, 폭등 전 가격이라는 거죠.
폭등 전. 네.
그럼 이분이 이제 시장에 나오게 되면 지금 이제 폭등 가격으로 이걸, 예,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걸 받아야 되는 거지.
근데 문제는 폭등가만, 가격만 올라간 게 아니고 이제 이자도 올랐잖아요.
금리가 올라갔죠.
예, 금리가 거의 두 배 올랐어요.
네.
그럼 문제가 뭐냐면 전세대출 있죠.
네.
사실 전세대출을 최근에 전세대출을 끼지 않은 전세 임차 집이 없어요.
음.
대부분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가깝게 어, 전세 대출을 다 끼고 있단 말이죠.
네.
한 삼억 정도였던 집이 시장에 나오면 이 집이 육억에서 칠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전세가가.
네.
그러면 대출 받아야 될 금액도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거기다가 이자까지 두 배로 올라갔어.
음.
그러면 이거를, 예, 이 계산을 해보면 거의 네 배에 가깝게 올라간 거예요.
네. 네.
그럼 이게 이제 내가 벌어들이는 소득 수준 대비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라는 거죠.
음. 음.